입력 이천십팔 점 이오 열 시 사 분 스포츠조선 이유나 기자, K-POP 지존 동방신기, SM엔터테인먼트 소속, 가 스페셜 앨범 New Chapter, The Truth of Love, New Chapter, The Truth of Love 공개 초읽기에 들어갔다. 동방신기는 앨범 발매에 앞서 금일 이십오일 낮 열두 시 공식 홈페이지 및 유튜브, 네이버티비 SMTOWN 채널 등에서 타이틀곡 The Truth의 퍼포먼스를 미리 만날 수 있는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을 공개해 신곡에 대한 관심을 더욱 고조시킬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타이틀곡 Truth가 groovy한 재즈 리듬과 멤버들의 세련된 하모니가 어우러진 알앤비 팝 장르의 곡인 만큼 퍼포먼스 역시 리드미컬하면서도 절도 있는 안무로 구성. 유노윤호와 최강창민의 완벽한 호흡이 돋보이는 좌우대칭 퍼포먼스, 댄스 배틀을 연상시키는 두 멤버의 카리스마 넘치는 솔로 안무 등을 만날 수 있어 시선을 사로잡을 전망이다. 또한 동방신기는 오는 이십육일 데뷔 십오 주년 기념 팬미팅 티비엑스큐 Special Day The Truth of Love 에서 신곡 Truth 무대를 최초로 공개하며 삼십일 일 엠비씨 가요대제전에 출연해 방송에서는 처음으로 Truth 무대를 선사, 화려한 퍼포먼스와 강렬한 카리스마가 어우러진 환상적인 무대로 시청자들을 매료시킬 것으로 보인다. 한편 동방신기 스페셜 앨범 New Chapter, The Truth of Love는 십이월 이십육일 오후 여섯 시 멜론, 플로, 지니, 아이튠즈, 애플뮤직, 스포티파이, 샤미뮤직 등 각종 음악 사이트를 통해 전곡 음원이 공개되며 같은 날 음반으로도 발매된다. 린스포츠커슨 닷컴 삼십만 원대 고려천홍 삼진했고 사만 육천 원 판매 백 세트 한정 홀로 생존. 쓰나미로 동료 잃은 가수 성탄절 연금으로 육백칠십삼억 벌어들인 연예인 차유람, 키스만 여섯.